여러분 혹시 맛있는 샌드위치 프랜차이즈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 계신가요? 오늘 제가 기가 막힌 정보를 하나 물어왔습니다. 바로 광주광역시에서 잇샌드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창업 기회인데요. 잇샌드 이름만 들어도 침이 꼴깍 넘어가지 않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잇샌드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죠. 잇샌드 왜 특별할까요? 잇샌드는 공식 홈페이지에서부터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겨옵니다. 다양한 자료들을 꼼꼼히 분석한 결과 잇샌드는 확실한 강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첫 번째, 잇샌드는 맛. 맛있는 건 두말하면 잔소리죠. 잇샌드만의 특별한 레시피와 신선한 재료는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두 번째, 잇샌드는 가성비. 맛은 물론 가격까지 착하니 안 갈 이유가 없겠죠. 잇샌드, 이런 점이 좋아요. 브랜드 평판과 인지도. 잇샌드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브랜드입니다. 잇샌드의 샌드위치를 먹어본 사람들은 그 맛을 잊지 못할 거예요. 맛집으로 소문난 곳은 손님들이 알아서 찾아오기 마련이죠. 다양한 메뉴. 잇샌드에는 정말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샌드위치 종류만 해도 수십 가지, 샐러드, 음료까지. 잇샌드에 가면 선택장애가 올지도 몰라요. 행복한 고민이겠죠? 광주 잇샌드, 창업하기 좋은 이유. 잇샌드는 주거지역, 오피스, 복합 상권 등 어디에 위치해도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월평균 매출 2,100만 원에 평균 수익 540만 원이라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3천만 원의 창업 비용으로 잇샌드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기회. 거기에 양도양수 창업의 장점까지 더해진다면 상상만 해도 설레네요. 양도양수 창업의 장점. 양도양수 창업은 이미 운영되고 있는 매장을 인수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빠른 시작. 매장 운영에 필요한 모든 것이 갖춰져 있어 바로 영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수익. 이미 자리 잡은 매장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수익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초보 창업자에게 유리 기존 운영 노하우를 전수받을 수 있어 창업 경험이 없는 분들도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전문 창업 컨설턴트의 도움. 잇샌드 창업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전문 창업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 성공적인 창업을 할 수 있습니다. 컨설턴트와 함께라면 상권 분석부터 매장 운영 노하우까지 모든 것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잇샌드 창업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맛과 수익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잇샌드 창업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잇샌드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 꿈이 아닙니다.